우리 크리스마스 때 하기로 한 거 있잖아요.
뭐야?
아, 이거 미리 말씀드려도 되나?
설마 그거?
아!
우리 저번에도 했던 건데.
맞아요. 작년 크리스마스.
작년부터 저희
아!
대박.
역사를 길이 길이 세울 플랜인 거거든요.
맞아요. 약간 우리의 문화가 될 것 같아.
네.
맞아요.
크리스마스마다 해야 되는.
뭔지 모르시죠?
알고 싶으시죠?
알고 싶으시죠?
알려드릴까요? 안 알려줄 거예요.
알려줘요.
그냥 힌트 드릴게요.
아, 오늘 해야겠다, 진짜.
저희가 좀 많이 하거든요.
많이
우리 이걸 많이 해요.
네, 많이 많이 또 많이 많이 또 해요.
또 해요? 많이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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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또
또 많이 또
많이
해요?
해요.
많이
네, 이번 크리스마스 때도 할 거예요. 또 세 글자예요, 이게.
많이.
네, 많이 하고 또 하는 거라서.
많이 하고 또 하는.
저 작년에 선물
오케이.
아, 맞아요.
교환했잖아요. 뭐 했는지 해볼래요?
아, 그래. 그럼 채영이 누구한테 줬었지?
기억난다.
저는 저의 마니또는
너가 누구한테 선물 줬었어?
저요. 누구한테 줬지?
기억 못한다.
언니 윤희한테 줬잖아요.
기억 못한다.
아하.
나 왜 기억하는 거지? <laughs> 나 왜 기억하지?
아니,
아! 세은 언니한테 줬다.
아, 맞아.
나는 받은 것만 기억 못했어.
크리스마스.
아유나.
언니 심지어 원장님 그거잖아요.
맞아요. 원장님 쇼핑백 제가 잘 쓰고 있다고요.
저 아직도 기억해요. 언니. 제 잠옷이 원장님
짱 원장님.
사실 쇼핑백 기억 안 나고요.
잠옷이라.
그 선물밖에 기억이 안 나요. 저는 핸드폰 케이스를 직접 주문 제작해서 윤희만의 핸드폰 케이스를 제작해서 선물 줬습니다.
아, 기억난다.
그쵸?
저는 세은 언니한테 크리스마스 보온병을 선물해줬었어요.
맞아요. 너무너무 귀여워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답니다.
아직까지 쓰고 있어요. 연습실 밑에 있어요.
저는 시은 언니였는데요. 저랑 커플 잠옷을, 수면 잠옷을 해가지고 줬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저는 우리 아이사한테 털 수면 양말이랑
맞아요. 저 오늘도 신었어요.
아, 진짜요?
당연하죠.
그리고 그때 마카롱도 선물해줬어요.
맞아요.
맞다.
진짜 마카롱 맛집에서 열심히 열심히 시간을 쪼개가지고 선물해줬던 기억.
연남동 마카롱입니다. 하나 더 있어요.
뭐죠?
<laughs> 기프트카드.
아, 맞다.
아, 내가 그랬나? 제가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요, 여러분.
수민 언니는 누구한테 선물해줬어요?
우리 재이요. <laughs> 전 재이한테 목에 하는 따뜻해지는 그거랑 양말? 아, 립밤. 립밤.
와.
대박이다, 언니들.
아, 사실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너무 많이 해줘서 그래. 그러니까 재이한테 뭘 많이 사준 것 같아요.
오.
아니, 립밤
아, 양면에서
전 수민 언니한테 줬는데요.
사랑해줬어요.
맞아요. 전 수민 언니한테 사랑을 줬어요.
I love you. 맞아요. 그리고 또 저희 크리스마스에 저희끼리 하려고 많이 또 하고 있잖아요, 지금.
아, 맞죠.
아, 맞아요. 지금 하고 있어요.
맞아요.
받았는 거.
누구지?
선물 받은 사람 손.
저요.
저요.
어? 왜 언니들만 받았다?
저 그 캔디 받았어요. 사탕. 사탕 받았는데.
캔디? 하나 받았지?
어?
캔디?
왜 알지?
어?
왜 알지?
아니야, 얘 아니야.
보여주지 않았어요?
왜냐면
본 거 아니에요? 누가 넣는 걸? 근데 그 사탕이
뭔데?
야, 얘인가 봐.
약간
<laughs> 야, 본 거 아니야, 이게.
근데 그 사탕이요.
맞아, 표정 굳어가지고.
근데 그 사탕이요.
아니에요.
그 사탕이요. 약간 카페 같은 데서 음료수 사면 서비스로 주는 사탕 있죠.
아니, 내가 그 사탕이 먹어본 사탕이야.
오.
그리고 내가 되게 이거 맛있다 해서 한번 인터넷에 검색해본 적까지 있거든?
그 음악 약간 영어 시간에 주는 그런
그 왠지 얘 같아.
누구야, 채영 언니?
아이사 언니네.
아이사 같아.
아이사 언니네.
왜냐면 이걸 알 사람이 뭔가 약간 아이사 같아.
야, 얘 맞아.
아.
거짓말하는 눈빛이야. 내가 딱 마피아 할 때 이랬어.
일단 제 마피아는 수민인 걸로 합시다.
왜요?
당신일까요?
왜요? 나 아니에요. 너 마피아 뭐 받았는데?
어?
뭐 받았는데?
마피아?
마피아?
마니또, 마니또, 마니또.
마피아요?
많이도 뭐 받았는데?
네가 먹는 거.
나 뭐 먹는데?
너가 오늘 현장에서 먹었대.
아니야, 그 다 먹었어. 뭐래.
뭔 줄 알고?
뭔 줄 알고요?
뭔 줄 알고?
네?
망했다. 언니 들켰다.
아까 말했잖아, 니네가 밖에서 허울스라고.
언니 무슨 색이었어요?
아, 야, 근데 왜 웃냐?
무슨 색이었어요?
다 먹었어.
나 색깔도 얘기 안 했어, 방금.
나 다 먹었어. 그래, 나 보라색인데 이번에.
거짓말.
거짓말.
아닌데, 핑크색이었는데?
거짓말이야.
어쩔 수 없는 걸 정말 I'm so bad. 난 네가 필요해. Yeah. 내.